원격 수업 출결 처리 원칙. 원격 수업 중 출결 처리는 이렇게 이루어집니다. 원격 수업 출결 처리 절차. 매 교과 시간 선생님이 실시간 수업 중 출결을 체크하고 담임 선생님께서 나이스에 기록합니다. 통신 또는 기기 문제로 갑작스레 원격 수업에 참여하지 못하게 된 경우 이를 담임, 교과 선생님께 실시간 또는 사후에 알리고 이를 증명할 수 있는 자료를 확보해둡니다. 항상 수업 전 기기 배터리 잔량을 확인하고 인터넷 연결 여부를 확인하여 수업에 준비되어 있도록 합시다. 출결 확인, 인정 방법. 실시간 쌍방향 수업에서는 캠을 켜고 얼굴을 보여주고 대답을 하거나 채팅창에 댓글을 남겨 출결을 확인하고 콘텐츠 활용 수업에서는 접속 기록, 과제물, 진도율 등을 해당 교과 시간 안에 제출하여 출결을 인정받습니다. 접속 오류, 통신장애 등 부득이한 사정으로 원격 수업에 참여하지 못한 경우에는 선생님께서 주신 대체학습 자료를 학습하고 제출해야 출결 인정됩니다.